얘네들 보래. 채 뿌려놓기도 전에 나타났네. 니네들 어디 있다가 왔어? 어? 희한하네. 내가 지금 너희들 부르지도 않았고 부를 생각도 없고 그냥 내가 걷는 동안 혹시나 싶어서 뿌려놨는데 이렇게 나타났네. 둘기야, 한둘기 두둘기 세둘기는 왜 안 왔어? 어제는 세둘기까지 왔었는데. 어? 야, 빠르다 빨라 니네들 정말. 어떻게 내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타나는 거야. 야, 할머니 신도 지금 안 벗었는데. 할머니 아직 신발도 안 벗었어. 할머니가 지금 다리 아파서 앞으로는 걸을 수가 없고 뒤꿈치로 지금 걷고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고민하고 있는 차에 너희는 벌써 나타나서 콕콕콕콕 찍고 있네. 내 목소리가 커서 니네들이 지금 긴장을 또 하고 있네. 이리 쳐다보고 저리 쳐다보고. 아, 그러니까 이때 안 올라오면 안 되겠다는 얘긴데 내가 못 올라오는 날도 있거든. 아이고 정말. 먹어. 아이고 할머니 미끄러지겠다. 사이좋게 그래도 요새는 먹어줘서 고맙지. 쌈박질 안 해서 너무 고맙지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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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냐고? 너도 또 날라가? 얘네들은 뭐 날라가면은 누가 잡으러 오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먹다가 날라가? 어? 누가 잡으러 오는 것도 아닌데 왜 먹다가 날라가냐고? 어, 또 왔어. 아니 얘네들이 왔다 갔다 하네. 또 왔어. 한 마리 나무 위에 있는 거 찍는 동안에 또 나타났네. 잘 먹고 있어. 할머니 한 바퀴 돌고 올게. 안녕. 못 보더라도 빠이빠이. 스토리양입니다.